돈 모으는 게 아니라 지키는 게 진짜 지혜. 불안한 시대 시니어 돈 관리법. 안녕하세요. 시니어 생활정보 채널의 딸부자 엄마입니다. 요즘 날씨도 세상도 참 불안하죠. 물가가 오르고 금리도 들쑥날쑥이 돈 어떻게 써야 하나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요, 불안한 시대 지혜롭게 돈 관리하는 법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돈은 모으는 게 아니라 지키는 거다. 예전엔 돈 벌자가 목표였지만 이제는 돈을 지키자가 더 중요해요. 요즘 뉴스 보세요. 은행 이자 조금 준다고 예금 깨고 수상한 투자 따라 했다가 낭패 보는 분들 정말 많아요. 첫 번째 지혜, 돈을 어디에 넣느냐보다 돈이 새는 곳을 막는 것이 우선이에요. 휴대폰 요금, 보험료, 자동이체 매달 나가는 고정비 점검해 보세요. 내가 안 쓰는 구독 서비스? 그거 다 모으면 한 달 밥값이에요. 1년에 한 번씩은 꼭 지출 점검의 날을 정해두세요. 작게 줄여도 꾸준히 하면 그게 바로 연금이에요. 돈은 쓰는 게 기술이다. 돈을 아예 안 쓰면요, 내 삶의 기쁨이 사라져요. 그렇다고 막 쓰면 불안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해요. 쓰되 남는 돈이 생기게 써라. 예를 들어요. 친구 만나서 커피를 마셔도 비싼 카페보다 동네 카페에서 마시고 남은 돈을 생활비 통장에 옮겨두세요. 병원비, 약값은 아끼지 마시되 예방에 투자하세요. 걷기 식습관 정기검진. 돈을 쓰면서도 남는다는 기분, 그게 진짜 돈 관리의 즐거움이에요. 지출 다이어트 실전법. 이건 제가 실제로 쓰는 방법이에요. 1. 새 통장 시스템. 생활비 통장, 비상금 통장, 여가 행복 통장. 이렇게 나눠두면 돈의 주인을 내가 정하는 거예요. 2. 현금 봉투 관리법. 식비, 교통비, 여가비 따로 봉투에 넣어두세요. 오늘 남은 돈이 눈에 보이면 절약이 습관됩니다. 3. 한겨울 소비 리셋. 한 달에 하루, 오늘은 영원데이. 일부러 돈 안 쓰는 날 만들어 보세요. 그날이 쌓이면 저축보다 강력한 절제력 예금이 돼요. 자식에게 돈 티 안 내는 지혜. 많은 부모님이 그래요. 애가 힘들다니까 도와주고 싶어, 그 마음 이해해요. 근데요, 내가 힘들면 자식도 결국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도와주되 내 생활 먼저 지키는 게 효도예요. 이렇게 말해보세요. 엄마도 여유가 좀 생기면 그때 도와줄게. 지금은 서로 버티는 게 중요하지. 그리고 용돈 줄 때는 생활비에서가 아니라 별도 지원 통장에서 주세요. 심리적으로 훨씬 가볍습니다. 금융사기 and 투자주의.
요즘은 문자, 전화로 사기 너무 많아요. 정부 지원금 받을 수 있다. 노후 보장 펀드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1. 내가 이해 안 가는 건 하지 않는다. 2. 확실히 안전한 건 수익이 작다. 큰 수익 준다는 말은 다 의심부터 하세요. 내 돈은 내가 모르는 곳에 절대 보내지 않는다. 이게 불안한 시대의 생존 공식이에요. 돈보다 더 중요한 마음의 여유. 돈이 많아도 불안하면 행복하지 않아요. 내가 오늘 하루 잘 먹고 잘 자고 이웃과 인사 나누는 그 마음이 바로 부자 마음이에요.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마음이 편해서 돈도 편해지는 거예요. 요즘 불안할수록 뉴스 덜 보시고 산책하면서 내 호흡을 느껴보세요. 그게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요즘 세상 정말 불안하지만 지혜롭게만 살면 걱정 덜어요. 돈은 벌기보다 지키기 쓰되 흐름을 관리하기, 그리고 마음까지 단단히 챙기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시니어분들의 생활에 도움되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지혜롭고 여유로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팔팔하세요.